자, 지옥 난이도 갑시다. 자, 스펙 소개하고 일단은 액트 원 안다리엘까지는 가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안다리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알더 무기, 여기에다가 에두른 세 개 박아서 방어력 깎기, 그래서 명중률 높여줬고요. 소리스 구겨복 삼십이 상급으로 먹어내버렸습니다. 방패는 강철 격돌, 그 다음에 뚜껑도 탈라샤 뚜껑, 듀얼 흡혈의 모든 저항, 고무장갑, <laughs> 데스벨트 업그레이드한 거, 그 다음에 둔부집게고요. 명중률 저항 반지, 네, 명중률 라읍 반지 끼고요. 모든 저항 목걸이, 그 다음에 텔퍼봉, 여러가지 저항부적 넣어줬습니다. 에텍 헬피 올가미, 그 다음에 시공 갑옷에다가 평민의 왕관, 오라는 미세오라고요. 스탯은 흰민첩 아이템 낄 만큼 나머지 올 활력인데 어떤 아이템 나올지 몰라서 안 찍고 있고요. 스킬은 방어오라 안 찍고 공격오라에서 광신 마스터, 여기서는 열이랑 희생 마스터하고 일단 신성한 방패 찍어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파밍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이 황야를 정화하겠다.
아, 이거 안수가 있어버려가지고 악마는 뭐 껌이죠. 하지만 비트도 가능할 것 같고요. 아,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내가 뭐라고 했어요, 여러분? 디아블로 특 모노크 필요 없는 캐릭한테는 잘 나온다 말씀드렸죠. 바바리안, 파라마 어, 이런 거 하면은 모노크 잘 나옵니다. 어이가 없죠. 저는 우버디아 대기 좀 할게요. 우버디아 잡을 준비도 해야 돼서. 그 다음에 강타 갑옷 제가 입어줄 겁니다. 이러면은 이거를 들고 그냥 강타로 패고 마무리한다는 느낌으로 가야겠는데? 오케이. 자, 이제, 이제 때리는 거야. 자, 이제 스마이트로 때리는 거야, 우리. 자, 이런 식으로 스마이트로 때려서 피를 채우면서 강타로 피를 깎고, 그 다음에 이제 smite 이제 해가지고 무조건 명중시켜 주면서, 그 다음에 상처 악화로 피를 막아주고, 이런 식으로 때려주면서, 자, 피 다 잡았죠? 용병이 엉덩이 찔러주면 돼요. 이제 엉덩이 찔러주면서 살짝 살짝 찔러주면서 살짝 찔러주면서 살짝 찔러주면서 스마이트는 하나만 찍으면 됩니다. 살짝 찔러주면서 이렇게 우버디아를 저는 잡아냈다. 자, 까보도록 할까요? 쓰리, 투, 우후! 아이고, 한 번에 상급 애니참이 나와버렸네. 이러면은 우버디아를 더 이상 잡을 필요가 없어요. 최상급 애니참이 나왔기 때문에 뭐 경험치 획득량이 부족하긴 하지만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뭐 많이 잡아야 되거든요. 용병 앞에서 나대지 말고 뒤로 와. 나대지 마, 용병아. 자, 감속 걸었기 때문에 조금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고요. 어, 이거는 강타로 피를 깎는 식으로 해서 해야겠다.
어? 이러면은 매찬 swap을 해가지고 백오십 매찬은 가능하겠는데? 일단 총 매찬이 어떻게 되는지 좀 보자. 총 매찬이 이거 두 개를 끼면은 백사십사 퍼센트거든요? 제가 백육십 매찬 정도 맞춰주면 안다리엘이 좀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 이렇게 한번 해보죠. 그건 일단 뭐 고려는 해보겠습니다. 목걸이 나왔고요. 어, 뭐야! 마법의 매찬의 모든 저항. <laughs> 이러면은 뭐야? 이러면은 마흠링 같은 거 안 껴도 되는데? 좀만 더, 조금만 더 매찬 수확. 자, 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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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아. 어? 이거 엔젤 목걸이 나오면은 가능성 있어요? 엔젤 목걸이 나오면은 가능성 있다 이거? 어! 얼탱이가 없다. 얼탱이가 없어. 여러분, 이게 언스마트 드랍이고 이게 디아블로 투예요. 물리캐리 가니까 구교복에 탈모까지. 나중에 이제 거래가 허용될 때 판매를 할게요. 지금은 안 팔고, 지금은 자급자족인데 제가 나중에 이제 거래 허용할 거거든요. 그때는 욕을 <laughs> 팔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참 재밌는 게임이네. 성역오라로 밀어버릴게요. 데몬헤드가 나왔네? 회색으로. 어? 왔다리. 아, 왔다리. 어? 축해 왔다리. 서슬 푸른 날붙이. 이 무기는 그냥 버서커 X 유니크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버서커 X 유니크인데 사거리가 좀 짧은 거. 버서커 X 유니크는 긴 거. 그러니까 라지 사이즈고요. 얘는 이제 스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딜은 거의 밀리지 않아요. 이러면은 무기 졸업했네요. 토마호크. 이거는 무기에다가 작을 하는 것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 홈추가 해서 여기다 add 작에서 대상의 방어력 오십팔 퍼센트 깎기를 챙겨줍니다. 보시면은 일단 공속은 max로 나와요. 공속은 이미 max치를 찍어가지고 여기서 공속이 더 빨라질 순 없습니다. 네, 질진으로 낼 수 있는 가장 빠른 공속을 내고 있고요. 지금 디아블로 위치렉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 맞는 것 같은데 안 맞는 것 같고 안 맞는 것 같은데 맞는 것 같고 이런 게 좀 많아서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할인이요? 어, 그래도 이번에 할인 끝났나? 그래도 이번에 디아블로 투 추석 할인 해가지고 와, 탈뚜껑 또 나왔어. 뭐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우리 용병주라고 또 탈뚜껑이 나와버렸네요. 아이 참. 요거는 용병 줄게요. 용병 줘가지고 이제 안정성을 좀 높여서 우리 같이 잘 살아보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노룬워드를 하면은 장점이 다양한 아이템을 저희가 안 쓰던 걸 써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룬워드를 만약에 한다. 갑옷은 투지가 고정. 아, 그리고 저 그거는 하려고요. 그러니까 지금 자급자족인데 그 뭐야 거래가치 있는 아이템은 판매는 지금 하려고요. 제가 왜 파는 줄 알아요? 아니, 사람들이 자급자족을 좀 약간 싫어하시는, 뭐 싫어한다 그래야 되나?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사람들이 죄거예를 듣고 싶은데 죄거예를 들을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어 그래서 일단은 판매만 하려고요. 지금은 뭐 구매는 하지 않고. 선혈기수요? 선혈기수 뭐 나쁘진 않은데 당연히 지금 막 엄청 best of best까지는 아니에요. 선혈기수는 약간 supporting을 해주는 아이템 느낌이거든요. 선혈기수를 하나 낀다고 엄청 세진다기보다는 이게 부족한 치명타와 강타를 챙겨주는 느낌이라 뭐 좋긴 좋은데, 사실 저것보다 다른 거 뭐 칠흑설이라든지 뭐 하이로드라든지 아이 뭐 그런 거 좀 나오면 좋긴 하겠네. 어, 에티닉스! 이거 오석개 뜨면 괜찮은데? 쓰리, 투, 가속켓. 아, 일단 이게 빙결 방지가 있어가지고 쓰려면 쓸 순 있거든요? 데미지는 나쁘지 않은데 제가 지금까지 샤에룬을 하나도 못 먹어서 얘가 공속이 좀 많이 빨라야 될 거야. 일단은 킵해놓을게요. 어, 일단 이거는 그래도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저것도 한 번쯤은 써보고 싶었던 무기긴 하거든요. 재밌긴 하겠네. 그래서 내일 졸업하면은 이제 쭉 달리. 저도 근데 이제는 파괴불가 아이템에 에테 그냥 뜨게 해줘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룬워드로 그냥 다 해먹는 세상인데 이제 뭐 굳이 유니크나 이런 아이템들 어, 할배검도 파괴불가로 에테 딱 뜨고 더 강력하게 해줘도 되지 않을까 이제? 옛날에야 뭐 너무 이제 밸런스 파괴적인 느낌이라 막아놨겠지만 이미 뭐 고뇌 같은 게 밸런스 다 파괴해놨는데 그러니까 재밌었는데 어? 지금은 제발 하라고! 어! 방패를 업그레이드 할 시간이 왔네요. 이 스킬에 이십일 올레지. 지금 쓰고 있는 강철 격돌보다 좋네요. Heraldic Shield 같은 경우에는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가 있겠죠. 랄룬, 주울, 자수정. 그래서 업그레이드 일단 Protector Shield로 또 사-, 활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패스. 일단 오늘은 패스.
헬 졸업이요. 오! 야, 이거는 졸업 아니야? 이 스킬에 쌍패 삼십일 올레진데? 야, 이거는 자카론 방패 나오기 전까지 그냥 완벽한 졸업인데 이거? 와, 씨, 뭐야 이게. <laughs> 야, 어제 방패 업그레이드는 하고 싶었는데 이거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정말? 와, 진짜 이거 뭐냐? 요거는 제가 나중에 필요하면은 라주크 뚫는 것도 하긴 할게요. 어, 일단 지금 당장은 저항이 널널해가지고 지금 저항이 칠십오, 칠십오, 오십칠, 칠십오거든요. 그래서 널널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하지 말고 나중에 필요할 때 저기다가 뭔가 이제 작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와, 미쳤는데? 야, 노른워드 질딘 너 뭐야 이거. 그리고 이런 방패가 더 낭만이 있잖아요. 인정? 솔직히 맨날 먹는 자카론 방패보다 이런 쌍패 레어 방패, 쌍패 모노크는 써본 적이 없지만 이 스킬의 쌍패 올레지 방패는 써본다. 이래서 노른워드가 재밌는 거예요. 노른워드가 아니었으면은 영혼 방패 끼고서 저런 방패는 쳐다도 안 봤을 거잖아 우리. 그죠? 이런 맛에 노른워드를 하는 게 아닐까. 지금 이렇게 두 개만 백구십육 퍼센트. 목걸이 엔젤 세트 나오면은 유의미합니다 지금. 이러면은 한 건 했네요. 천사 세트를 구해냈습니다. 천사 목걸이를 구해내서 이러면은 천사 반지와 천사 목걸이가 확보가 돼서 요거 두 개 껴가지고 명중률 챙겨줄 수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이게 반각이 있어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나중에 이제 반각이 빠져버려서 무기를 바꿔가지고 반각이 빠지면은 그때는 예, 또 천사 세트를 써가지고 명중률을 높여주면은 충분할 것 같아요. 정리를 좀 해놓읍시다. 이제 내일은 진도 나갈 거예요. 내일은 이제 지옥 난이도 최종 졸업할 거거든요.